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로나19로 인해 나오지 못하신 성도님들을 우리가 지금 새로운 방식으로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심방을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성도님들 기다려주세요.
네, 지금부터 우리가 드라이브 스루 심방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스루 심방 출발!
출발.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가면 안 될까봐, 예.
조심하셨구나. 예, 그렇죠.
지난주에 샀어요. 예.
그래도 교회는 나오고 싶으시죠, 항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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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빨리 항상 기도 같이 하면서 우리가 또, 예, 루스도 그렇고, 예, 심혜정 선생님도 그렇고 또 같이 이렇게 아무튼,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예, 이게 진정한 드라이브 스루 이제 심방이었네요.
아, 네, 네, 와, 대박이다.
<laughs> 네.
아, 저 상상도 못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도 딱 이 앞에 마침 또 이렇게 계셔가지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속히 기대하고 소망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너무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네, 그 마음을 손을 잡고 드리고 싶은데, 요거는 예, 저희가 드라이브 스루 심방이라 해가지고, 예, 이렇게 <laughs> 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말씀도 있고, 주보 뭐 한번 이게 좀 글씨 작아가지고 보이실지 모르겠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아유, 그냥 오셔도, 아유, 그냥 오셔도 돼요. 아유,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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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또 우리 교회 또 주보도 보시고, 아, 교회가 어떻게 지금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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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주보가 없으면 궁금해요. <laughs>
<laughs> 그러시죠. 이렇게 보시고, 여기 이제 빵이랑 여기 음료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아유, 아유, 뭐 이렇게 갖고 오시지 말고 그냥 오셔요.
빵도 있고 음료수도 있으니까 간식 이렇게 드시고요. 요건 아껴 드시면 안 돼요.
아유, 아유,
날씨가 더워가지고 쉬니까 빨리빨리 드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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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유, 네. 선생님, 우리가 또 지금 다 어려운 시기잖아요. 그렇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어려운 시기인데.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요새 다니시기 어려우셔요. 오시지 마셔.
아니에요. <laughs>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이끌어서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